네, 반갑습니다. 물리치료사 임원환입니다. 어, 요즘 한의원에서도 추나교정을 하고 있고, 예전에 원래는 뭐, 어, 팔머, 미국의 팔머, 닥 팔머가 chiropractic을 창시를 했죠. 뭐 친구가 귀가 잘 안 들린다고 했는가 해서 경추를 똑 하고 교정했는데 귀가 들리더라 라고 해서 그때부터 시작된 게 척추 교정입니다. 물리치료에서는 manipula-, manipulation이라는 용어를 쓰면서 어, 척추 교정을 해 나가고 있고요. 저 역시 음, 치료의 마지막은 항상 어, manipulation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척추 교정의 한계가 있습니다. 교정만으로 다 되면 치료는 얼마나 쉽겠어요. 굳이 긴 시간 동안 음, 많은 에너지를 넣어가면서 굳이 근육을 풀지 않고 뼈만 딱 교정을 하면 나아버린다면 치료는 굉장히 쉬울 것이고 치료사도 굉장히 편할 것인데 그렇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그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쇠판이라고 금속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이제 힘을 주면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가령 이러한 금속판이 있다면 이거 힘을 외력을 주게 되면 이렇게 휘어지게 되고요. 이 외력을 제거해, <clears throat> 제거하면 원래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clears throat> 휘어진 상태로 유지를 하게 됩니다. 외부의 에너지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반대로 이 휘어진 걸 힘을 줘가지고 <clears throat> 핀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면 원래 모습으로 만든 상태에서 외부에 가해진 손을 이렇게 탁 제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휘어진 철판은 반듯한 모양을 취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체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인체는 척추가 이렇게 틀어져 있는 척추를 어, 중력이 제로인 상태에서 테이블에서 대부분 시도를 하잖아요. 그죠? 교정을 할 때. 그러면 환자의 힘을 뺀 상태에서는 근육이 힘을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척추가 맞춰졌다라고 가주, 간, 간주를 한다 하더라도 골반의 위치가 맞춰지고 다리 길이가 맞춰졌다 하더라도 음, 환자를 이렇게 세워버리게 되면은 중력과 체중에 대항해서 근육이 힘을 탁 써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변형이 된 걸 원점으로 돌렸다 하더라도 외부 힘이 다시 제거돼 버리면 다시 원래 들어와 버리는 것이 이러한 금속 물질과 인간의 몸이 다른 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골반이 변이가 되고 척추가 틀어지고, 음, 특히 옆으로도 해죠. 그죠? Scoliosis. <clears throat> 다리 길이가 안 맞고 어깨 높이가 안 맞고 목이 일자목이 되고, 이렇게 변형을 만든 것은 그 즉 관절이나 뼈의 문제가 아니라 그 뼈를 움직이고 있는 근육이 문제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치료 타겟을 근육으로 이동을 시켜야만 체형을 바르게 맞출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엑스레이상의 사진을 보고 어떤 근육이 당기고 있길래 이 모양을 취하고 있는지에 대한 추정이 가능해야만 그 근육이 치료 타겟이 되는 것이고, 그 근육이 풀리는 만큼 척추도 물론 교정이 되게 되지만 환자를 일으켜 세웠을 때 원래 그 모습을 찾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질환의 원인은 어, 근육이고요. 근육이 뭉쳐있기 때문에 근육을 얼마만큼 빨리 풀어내느냐의 싸움인 것이지, 체형을 바르려고, 바르게 하려고 하는 어떤 교정에 의존을 한다든지 <clears throat> 또는 어, 환자에게 어떤 자세 교육을 시켜서 뇌에 어, re-education 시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시도들 다 안 된다라는 것이고요. 오직 얼마만큼 빠르게 근육을 풀어내느냐, 얼마나 빠르고 효과적으로 어, 근육을 풀어내느냐의 싸움인, 싸움인 것이지, 환자에게 어떤 자세 교육을 시키고 어, 홈 트레이닝을 시킨다든지 음, 또는 음, 척추나 관절에 인위적인 힘을 넣어서 바르게 어, 해주려고 하는 이러한 시도들은 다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근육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